<laughs> 언제부터 맨날 마지막 기회였어? 맨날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그냥. 음. 아, 얘 사람 없냐? 이거 수로 가긴 해야 돼서, 아이, 그거, 이거, 이거 치긴 해야 돼서. 라딜. 가자. 알피지 일왕 메이플. 알피지 일왕은 로아잖아, 근데. 피씨방 점유율이 말이 안 돼. 근데 이번에 느꼈어. 결국은 실체급은, 어, 그게 아니야. 실체급은 그게 아니야. 실체급은 피방 점유율이 아니야. 이미 깨달아 버렸잖아. 어. 음, 어디냐. 아, 다섯 시? 아, 고생했습니다. 오케이, 바이퍼 끝. 가자. 자, 일단은, 일단 오늘 아라는 끝내야겠지? 아란, let's go. 갑시다. 끝낼 건 끝내야지. 자, 일단은 매포로 일단 저거 좀 뚫읍시다. 먼저.
파크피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캐슈 시작했는데 후딜이 너무 심한데 캔슬기 따로 있나요?
따로 없어요. <laughs> 어, 없습니다. 없어요.
원래 캐슈 단점이야. 어쩔 수 없어. 이거 캐슈 단점이야. 내 핸드폰 어디 갔냐? 좀 충전하긴 해야 되는데. 아, 웨이프 포인트 일만만 사면 되겠다. 원래 그런 직업입니다. 아델은 왜 이렇게 선후딜 심한 거? 걔도 심한 편이야. 근데 캐슈는, 캐슈가 지금 후딜로서는 일 빠따일걸? 어, 일, 이 빠따 뛸걸요 지금 캐슈가? 어, 후딜로는? 애초에 예측샷 한다는 플레이 자체가 그래서 나온 거긴 해. 음. 자스민 구매한다. 일단 이거 사긴 샀어야 돼가지고 보공 뚫고 방모도 뚫고 보공 몇 필요하냐? 여섯 개. 이렇게 딱 찍으면 되겠다? 어, 보방 이십, 이십. 저 구매할 만하냐고 저 선발대여서 하는 겁니다. 어, 잘 생각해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선발대라는 거임. 음, 저 선발대라는 거라. 선발대는 반드시 사야 돼요. 캐슈 재밌어? 좋지. 오늘 박사 좀 해야 된다이. 요즘 평소에 사냥을 못해가지고 이제 싹 다 옮길 준비 다 해야 되고 이제 자 갑시다. 알아, let's go. 보공 삼십? 아니야, 방무도 중요해요. 야, 근데 얘 지금 이거 되나? 잠깐만. 일단은 자, 일단 오늘 이제 육 차 전직 바로 시작할 건데, 자, 일단 하이퍼니, 하이퍼버닝에서 주는 이 어세틱 교환권을 받고 이제 스타트를 할 겁니다. 자, let's go. 바로 갑시다. 자, 이제 이거를 다 채워야 되기 때문에 어, 좀 고렙존에서 놀긴 해야 되거든. 음. 자, 일단은 어세틱 심볼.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때문에 자, 받아, 안 받아진 것 같은데. 받아졌나? 야, 일단 어세틱 뚫어야 된다. 어세틱. 이거 얘를 안 줬구나, 어세틱을.
오케이.
엠엠엠 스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진캐님 캐슈 부스 나워 중에 고르려고 하는데 뭐가 더 좋을까요? 유후 처음 시작합니다.
그거 둘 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너, 저는 둘 중에 뭐가 더 좋다라는 얘기는 잘 안 합니다. 어, 딱 그거 해가지고 둘 다 스타일이 이제 완전 극딜형에서 약간 분할 극딜형인데 둘 다 괜찮은 직업이에요. 어, 둘 다 좋은 직업이니까 하시면 됩니다. 둘 중에 뭐가 좋아요는 저는 웬만하면 대답 안 합니다. 다 각자의 특성이 있고 특징이 있고 그리고 장단이 다 있기 때문에 어, 별로 얘기 안 하는 편이에요. 대신 이제 하위권 직업에서 얘기할 땐 좀 얘기할 만하지. 그런 거 빼고는 딱히 얘기 안 하는 편. 자, 일단 갑시다. 어세틱 다 주고 백 개. 자, 매수가 좀 비싸긴 해요. 삼천육백만. <laughs> 좀 비싸가지고 어느 정도 잘 생각은 해야 되는 가격인 거는 맞습니다. 어, 초반에 뉴비가 좀 부담될 만한 금액은 맞아. 좀 빡세긴 해. 심볼 레벨 좀 더 높여서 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이제 좀 아쉽긴 합니다. 자, 이렇게 삼 렙까지 찍어주고요. 삼 렙을 찍으면 이제 ascetic force 삼십이 올라가겠죠. 그래가지고 초반에 갈매기 잡아주면서, 아, 갈매기랜다. 초반에 병사 잡아주면서 딱 시작을 하도록 합시다. 초반에 이제 갈매기 잡기가 워낙 빡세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아, 근데 이거 상관없잖아. 이제, 이제 상관없, 없어지지 않았나 보니까? 갈매기로 가자. 여기 똑같아지는, 똑같아진 걸로 알고 있어서 갈매기로 가자, 갈매기. 자, 갈매기로 갈게요, 갈매기. 자, 과연 킬이 어느 정도 날까 좀 궁금하긴 한데요. 어, 한번 볼까요? 잠깐만. 자, 킬수가 처음에, 아, 한 삼, 사 킬 나네? 음. 근데 원래 이게 현실이긴 해요, 사실. 이게, 이게 원래 현실이긴 해. 한 사이클로는 죽는 느낌?
딱 한 사이클로 죽는 느낌이다. 근데 이 정도면 할만하긴 해. 어. <laughs> 이, 이 정도면 매우 할만한 겁니다. 자, 그리고 도, 경험치 도핑도 안 하고 해서 안 했는데도 경험치가 잘 오르는 거 보니까 오늘 경험치 도핑을 싹 빡세게 해놓고 가보도록 합시다. 과연 이 부스트, 부스트를 이용하면은 어느 정도 빠를지. Let's go. 갑시다. 자, 부스터 먹고, 자, 룬 까고 이제 부스터 갑시다. 자, 어느 정도 빠를지. 자, 일단 한 군데에다가 소환수를 두 개 깔게요. 그래야지 잡히니까.